마이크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여기 마이크가 왔는데 이래 큽니다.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께서 지금 필요해서 하나 부탁을 해서 하나 샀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박스 내렸고요. 자, 개봉하는 재미를 한번 가져볼게요. 으쌰. 네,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마이크입니다. 으쌰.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자, 해놨고, 해놨고, 해놨고. 두 채널이라서 이샤 됐고. 네, 됐습니다. 자, 됐고, 됐고. 이거 쓰려고 사셨는데 이게 필요했어. 헤드는 집에 좋은 거 많이 있는데 뭐 이거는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 자, 자. 아이고, 아답터 이게 작네. 정말 뭐 이렇게 작아. 이거요. 자, 해놨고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다 꼽았고, 요새는 이게 완전 디지털 형식이네.
자, 봅시다. 자, 배터리를 챙겼고 하면 끝이죠. 저는 요런 마이크 씁니다. 요런 마이크 쓰는데 이건 또 요렇게 생겼어요. 제 거는 여기 켜는 게 있어가지고 사람들 안 가르쳐주면 켤 줄 몰라서 못 켭니다. 이거는 그 300이라 해가 가장 비싼 마이크인데 이것도 싼 마이크가 많이 비싼 겁니다. 무선도 이거네요. 이건데 자, 배터리는 여기 편하게 돼 있고 이 배터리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뭐지? 아, 이거 사간데 열 줄 몰라 애먹었지 그때. 이거는 이렇게밖에 안 빠지고 야도 불편하더라고요. 이래? 이래? 아이고, 이거 사람 잘 안 쓰면 모르겠다. 이래네. 이래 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키보드 쓰기 때문에 항상 이랬습니다. 이렇게 쓰는데 요래 생겼고 목사님들은 이래 쓸 필요는 물론 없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하고 뭐야? 이게 아하, 아주 안 됐구나. 들어보죠. 하나 입고 있나?
이거구나. 자, 별로네. 아주 마음에 들어 할 것 같네요. 자, 켜는 거는 지금 여기 켜네요. 여기 켜보겠습니다. 마이크 여기 있는데, 할렐루야. 와, 잘난다. 진짜 끝내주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되게 잘나네. 이게 이 정도로 잘할 수 있나? 넥타이 꼽으면 이래 꼽히잖아요. 넥타이 이래 꼽으면 할렐루야. 와, 진짜 잘나네. 내 거는 나는 이래는 못 쓰기 때문에 키보드 쓰면은 이래 쓰거든요. 우리는 이래 쓰는데 여기서 나가 이래 잘 나거든. 할렐루야. 하나 둘, 하나 둘, 할렐루야. 와, 되게 잘 나는데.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두 개를 켤 때 조금밖에 안 올렸는데. 할렐루야. 하나 둘, 할렐루야. 이 스피커 앞에 있는데도 하울이 안 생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주 만족하겠네요. 할렐루야. 하나 둘, 할렐루야. 하나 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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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보겠습니다. 요것을 고개 들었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원의 놀라워. 할렐루야. 아주 좋네. 이 마이크 이리 좋나? 와, 너무 좋은데요. 할렐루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쓸 때는 이런 마이크가 이만큼 안 좋았어요.
보자. 내 마이크가 이래 많이 있는데, 난 수없이 있는데 이것도 안 되는 건 아닐 텐데. 야, 참 좋네. 할렐루야. 하나, 둘. 할렐루야. 구주의 십자가 보혈. 할렐루야. 뭐? 좀 빨리 밀어볼까요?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할렐루야. 진짜 좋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이 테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다음 주에 쓸 거니까 약은 빼지 말고 얘가 할까? 이샤, 이샤, 이샤. 이샤. 아, 야야. 풀 때는 맘대로 풀고 열 때는 어디서 놓은지 모르겠다. 여기서 놓겠나? 여기서 놓을 수 있네. 이샤, 이샤. 저는 이렇게 테스트하고는 이 아답터를 안 가져가고 한번 또 왔던 적이 있어갖고 이제는 그런 게 잊어버릴까 싶어서 이렇게 붙이고 오면은 안 입고 간다고요. 아니면은 뭐 이 아답터를 놔주고 갔으니 해주러 가고 다시 올라오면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먼 거리 가고 막 기가 차는 거 있죠. 그래서 여러 번 아예 다 들은 겁니다. 마이크 두 개 들었고, 이거 와야 되지. 이러면 요 세트 다 된 것 같네. 아, 소리 끝내주긴 하네요. 이야, 소리 이 정도 잘 날 기라고 생각까지 못했어.
아, 잘 나네요. 자, 한길에 우리 교회 앰프 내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우리 교회 앰프. 우리 교회 앰프는 어떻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길에 자, 교회를 어순하게 해놨고는 보여준다고 해가 될는지. 스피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피커가 여기 지금 이래 있죠? 두 개. 여기에 지금 EV하고 이런 네 개. 자, 저게 EV JBL하고 저 하나 작은 거는 영국제입니다. 한쪽 방향에 7개가 있습니다. 7개가 있고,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이 아래는 반주기가 두 개가 있고요. 이 방향으로 가면 또 스피커 7개 있어야 되겠죠. 스피커 이렇게 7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 JBL까지 우리 얹히가 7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고, 그러면 제 뭐 마이크는 엄청나게 많죠. 내가 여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대상이 방송국으로 그냥 되어 있죠. 자, 여기는 셀라 반주기, 여기는 그 무슨 반주기? 그거는 저 프로 8000 반주기. 이거 외로 저 아래에 있는 반주기 두 개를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쑥 내면 키보드를 강단에 바로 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저는 저 혼자서 뭐든지 다 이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키보드는 여기도 아니고 다른 데서 얼마든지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데 강단에서 하고 싶을 때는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노트북도 있고 모든 모니터 여기서 모니터링 다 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러면 혼자 1인 방송국이 충분히 되죠. 노래도 어지간하면 프로 8000에 들어있고 셀라에 들어있기 때문에 교회 노래로서는 거의 다 했습니다. 프로 8000에 세상 노래도 뭐 4만 곡 들어있죠. 많이 들어있죠. 감사합니다.